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국민 채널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입니다. 원테이크로 쭉 진행하는 리얼 방송 리얼 TV, 유튜브 그 채널이고요. 제가 그 소개해드릴 차량은 요 차는 그 유튜브로 저희 차량을 구매를 해 가시면서 타시던 차량을 저한테 넘겨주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차 상태 너무 좋아요. 진짜 관리 너무 잘해주셨고, 차는 제가 요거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네요. 쉐보레에서 나온 토스카 차량이에요. 예전에 GM 대우에 있을 때 나왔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정확한 등급은 토스카 프리미엄 6고요. L6, 예, 6기통이죠. 2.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국 최저가 판매하도록 하겠고, 차량 상태 진짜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정말 관리 진짜 병적 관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진짜 그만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최고 등급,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성능 점검 기록부고요. 차량명은 토스카 차량이고 연식은 2010년 형식인데 최초 등록 날짜도 2010년이네요. 2010년 11월 16일 날 최초로 등록을 했고요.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사용 연료 가솔린. 네, 그 다음에 주행 거리 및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 주행 거리는 다소 많은 편에 속하고 있죠. 현재 주행 거리 22만 5천, 22만 한 6천 킬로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튜닝 이력 없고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clears throat> 사고 이력 보시게 되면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음. 완전 무사고차죠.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양호한데 이쪽에 보시게 되면 미세 누유는 있습니다. 이건 세월의 흔적이에요. 실린더 블럭 오일팬 쪽에 미세 누유 살짝 비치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많이 누수가 되면 수리를 제가 손을 다 봐놓거나 경정비를 다 봐놓습니다. 근데 이 연식에 살짝 미세 누유 있는 거는 조금만 그 오일류가 한 방울만 비쳐도 다 미세 누유로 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경정비를 따로 봐놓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 누수가 많은 그런 차량은 아니에요. 그 연식이 다 있기 때문에 연식 대비했을 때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 타이어 <clears throat> 상태 거의 100% 가까이 남아 있죠. 그 다음에 휠 상태도 깨끗한 편입니다. 휠 상태 깨끗한 편이고요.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요 뒤쪽에 운전석 뒷바퀴 쪽 거의 90% 이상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한 편이죠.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 다음 조수석 뒷바퀴 쪽 타이어 상태 보시게 되면 거의 90% 이상, 100% 가까이 남아 있는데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가 있죠. 요거는 살짝씩 있는데 거의 뭐 그렇게 보기 싫을 정도의 그런 스크래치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 다 양호한 편이죠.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앞 타이어 거의 100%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한 편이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병적 관리를 하셨어요. 제가 봤을 땐 너무나 병적 관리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앞 문짝을 보시게 되면, 네, 앞 문짝을 보시게 되면, 자, 키는 이렇게 하나밖에 지금 없으시대요. 하나밖에 안 주셨습니다. 네, 하나 갖고 있고요. 자, 앞문짝, 운전석 앞문짝을 보시게 되면, 네, 리무진 시트 들어가 있죠. 앞좌석에. 네, 리무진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부 진짜 믿기지가 않을 정도의 내부 관리 상태죠. 그런데 보시게 되면 진짜 차량 관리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부터 여기 버킷 시트까지. 네, 그 다음 전동 시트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트렁크 버튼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clears throat> 열선, 예, 운전석 열선 시트, 이거 누르시면 열선 시트가 작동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운전석 윈도우 스위치. 네. 와, 진짜 차가 진짜 완벽합니다. 차 상태 진짜 와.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들어가 있죠. 하이패스. 네. 그리고 제가 실내를 타서 좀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할게요. 와, 차 관리가 진짜 차 관리 상태 너무, 와, 진짜 끝장나게 완벽한 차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요런데 보세요, 요런데. 네. 제 시청자 구독자님들 잘 봐주시면 이런데 한번 보시죠. 와, 이런 차 진짜 제 가족한테 주고 싶은 그런 차입니다. 네, 진짜 그 정도로 진짜 차가 너무 좋습니다. 이 사장님도 저한테 이 차를 넘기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계속 기억 속에 남는데, 너무 애지중지 가꾸면서 잘 이렇게 관리하시면서 타셨다면서 이렇게, 예, 하시고 가셨죠. 저희 거 그 체어맨 차량을 구입을 해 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이제 제가 스타트 퍼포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타트 퍼포먼스.
각종 점검등 다 소거가 됐고, 네, 다 소거됐습니다. 안전벨트 매라고 깜빡이 점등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시게 되면, 네, 자주 가는 곳 엠월드밖에 주소가 안 찍혀 있죠. 네, 엠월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잘 나오고 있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죠. 블루투스 기능까지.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은 오토, 풀 오토 에어컨이죠. 네, 여기 밑에는 그 오디오, 그 에어컨 공조라든지 이런 트립 컴퓨터가 여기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진짜 관리 상태 진짜 깜짝 놀라네요. 진짜 계속 봐도 봐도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거 안경 요것도 그대로 놔두고 가셨네요. 요거 안경 닦는 거 요거. <laughs> 네, 이거 그대로입니다. 지금 그 타시던 차 그대로 지금 제가 해놓은 건데 이건 나중에 제가 빼놓도록 할게요. 네, 그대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ECM 룸미러죠. ECM 룸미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ECM 룸미러가. 네. 그리고 시동을 제가 끄고 시동 걸었는데 엔진이 너무 좋아요. RPM 떨림 전혀 없죠. 네, 바늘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아, 진짜 차량 상태, 소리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네, 와, 진짜. 네, 뒷좌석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뒷좌석이에요. 뒷좌석. 뒷좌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문짝. 뒷좌석 문짝입니다. 문짝 상태. 야, 이걸 진짜 이거 누가 보면 이게 진짜, 와. 예, 연식에 대비해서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굉장히 차가 너무나 좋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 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완벽한 진짜 차량 관리 상태, 네, 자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clears throat> 트렁크를 운전석 문에서 열어주셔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버튼, 요걸 눌러 주셔야 이제 트렁크가 열리는데, 트렁크 공간도 한번 봐드릴게요. 트렁크 미쳤다, 그죠? 네, 와, 진짜 관리 상태 보이시죠? 제가 지금 중고차 경력이 18년 정도가 됐습니다. 중고차 경력이 18년 정도가 됐는데 정말 제가 손에 꼽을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차가 관리 상태가 그만큼 좋습니다. 너무 잘 관리를 하셔가지고, 네, 세월이 진짜 세월이 원망스러울 정도의 그런 차네요. 진짜 이거는 세월만 잘 타고 났으면은, 와, 진짜 너무 아까운 그런 차죠. <laughs> 네. 그리고 자, 이제 조수석 뒤쪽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이에요. 조수석 뒤쪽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이고요. 보이시나요? 네, 잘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제가 찍고 있습니다. 일부러. 가죽 상태, 예, 굉장히 완벽하죠. 가죽 상태 완벽하고요. 네, 여기 가죽 상태 보이시죠? 네, 차량 관리 상태가 이렇습니다. 진짜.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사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아, 문자 관리 상태 좋습니다. 네. 차량은 진짜 너무 괜찮아요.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믿고 보는 그 중고차 국민 채널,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에도 마찬가지, 예, 보이시죠? 네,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저희는 절대 주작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있는 그대로 방송을 해드려요. 네, 하다가 제가 못 본 부분들도 갑자기 또 이렇게 또 튀어나올 수가 있는데 갑툭튀처럼 한 번씩 튀어나와요. 못 봤던 부분들이. 그런 것들도 여지없이 그냥 방송에 다 내보냅니다. 저희는 편집이 없습니다. 그대로 그냥 다 리얼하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가죽 상태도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죠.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라이트나 이런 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들어오죠? 네. 자, 전면에서 바라본 영상이고요. 안개등, 라이트, 깜빡이 잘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네, 운전석 앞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네, 사이드 리피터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운전석 뒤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후측방, 네, 깜빡이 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후방에서 바라본 영상이고요. 그리고 번호판 등까지 잘 나오고 있죠. 조수석 뒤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입니다. 네, 굉장히 차량, 네, 상태 좋죠. 그리고 자, 조수석 앞 측면에서 바라본 영상이에요. 조수석 앞 측면에서 사이드 리피터 작동 잘 되고요. 라이트 잘 작동되고 깜빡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정면에서 바라본 영상이고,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정말 깜짝 놀라실 정도의 차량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죠. 자, 쉐보레에서 나온 지금 모기를 물려갖고 여기 엄지에, 굉장히 간지러워요 지금. 네, 쉐보레에서 나온 토스카, 네, 토스카 프리미엄6 2.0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 주행 거리는 약 22만 5천 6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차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노후화가 된 그런 차량들과 동급, 동종의 차량들과 같이 비교를 해봤을 때 차량 컨디션 최고고요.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요 가격 듣고 놀라지 마시고요. 저희 국민모터스 채널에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70만원에 드리도록 할 거예요. 170만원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그렇게 드릴 겁니다. 전국 최저가 보증하고요. 차량 상태 정말 좋고, 그 다음에 관리 상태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제가 계속 좋다 좋다 얘기를 드리는데 이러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이, 뭐 저게 연식이 얼마나 오래됐는데 좋아봤자 얼마나 좋아. 아닙니다. 왜냐하면 연식 대비했을 때 차량 관리 상태라든지 차량 기능 성능 상태가 차들마다 같은 차종이어도 다 다릅니다. 근데 확연한 차이가 많이 나요. 오래된 차들일수록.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드는 그런 이제, 예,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 전국에 아무 곳에서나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170만원에 드리도록 할 차니까는요. 먼저 연락 주시고 먼저 계약금을 입금을 해주시는 분한테 제가 드릴 겁니다.
굉장히 빨리 팔릴 것 같아요, 이 차는. <laughs> 예, 굉장히 그렇게 진짜 금방 나갈 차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둘러서 이 영상을 보셨으면 마음에 드신다라 그러면 믿고 구입하시도록 하시고요. 금액 굉장히 착하고 차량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최대의 만족을 드리는 그날까지 항상 그 중고차 국민 채널로서 굉장히 앞장서가는 그런 그 국민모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